top으로 간다.
50 top.
근데 잭스 풀피인데?
예?
어? 들어와?
<laughs>
어? 506 잭스를 땄어? 아, 저거 다이브 쳤네. 타워 밀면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네.
다른 참.
9,
간단하긴 해.
1.
아, 씨, 비전 안 쓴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아, 어, 끌려간다.
<gasps> 저거 죽었다. 바이.
아이, 어쩔 수 없다. 어, 야, 너도 죽으면 안 되겠네. 어, 이제 리셋.
킬초했네.
이제 노제압으로 리셋. 나쁘지 않아, 이거.
유령이 왜, 뭐야. 아닌가? 다시 온 건가, 너? 아, 씨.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이제 리셋. 근데 쟤네가 용을 하나 먹어두긴 했는데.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넘어가. 사이드 걱정할 게 없어. 편하게 하면 돼.
나 끌고 갈까봐 무섭다, 모데.
제일 만만한 거 끌고 가긴 해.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어, 사이드 걱정 없다고 하자마자 갑자기 좋다지.
칼부.
딱딱하정 쳐야지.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그냥 콤보만 스틸할라는 거지. 어, 내가 스틸했네.
어우, 고래 입냄새.
여기 쟤네도 지금 502 희망이라 들어오긴 하네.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50 뒤에 있을 텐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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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르블랑이 물렸어?
역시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
테마 없으면 다 녹여버리긴 하는데.
옆에 있겠지?
모험이 날 부르는
생각지도 못한 정체가 나오네. bottom을 안 가고?
오공 공 빠졌나?
아니요, 안 빠졌어요.
그러면 top으로 뛰자. 야,
아이고.
그래,
왜 이렇게 세?
<gasps> 으,
야, 이거 진짜 세다.
쟤 너무 센데?
약간 배리어 있으니까 맞다이 깔 생각으로 한 건데. 아, 이 코어가 저게 나왔네. 불경한 히드라가 나왔네. 쟤는 그냥 궁으로 잡아야겠다. 루시안 장점. 저런 놈 궁으로 잡으면 돼. 아, 근데 진짜 잡을 수 있네.
개세네, 그냥. 와.
와, 잭스 저거 뚫어버리네, 그냥.
<laughs>
딜을 50은 절대 잭스를 이길 수 없네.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와, 대가리 깨지는데? 이제 공 빠졌어요. 저희 둘 다 맞았네.
나 왜 체력 깔리지?
<laughs>
<laughs> 50이 아까 풀 쓴 건가? 안 쓴 건가?
플 썼어요.
공 있으면 죽을 일 없겠다.
파도를
그냥 멀리서 멀리서 궁으로 면상 갈아버려야지.
저 블루 내가 먹어야지.
응. 망치기 떨어져서.
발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변치 않는 물결처럼
애들이 앞에서 좀 맞아줘야, 애들이 50 딜을 한번 흡수를 해줘야 내가
음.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딱 마무리를 하는데.
오, 이제 아프다. leveling 돼가지고.
지금 전성기라. 아, 근데 이게 미드 정글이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다 사이드만 갈라 그래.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아, 우리가 붙어주는 거 너무.
아, 이거 참. 너무 사이드만 갈라. 한타를 해야 되네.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아, 안 보였어.
아,
아, 또 아파. 씨.
얘 자꾸 돌아오는데.
일로?
사람들은 저를
그치, 이렇게 해놓으면은 뒤에서 잡아야지. 이게 맞는 거야.
아, 맞았다. 아,
아, 공 돌았다. Top 밀지, 그냥. 킬 따라러 가네. 킬 많이 먹긴 했다.
와, 팀 차이 너무 나긴 하네.
약간 리신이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리신이 자꾸 뒤만 노려. 근데 우리 잭스 있어?
어우, 고래 입냄새.
내가 저거 먹을 수 있는. 잭스 한번 내려가면 다 도망가야 돼. 한 번만 흡수해줘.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어, 그 잭스킥스 형님이 계시는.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르블랑은 왜 사이드 가는 거야 대체? 사이드 챔프가 아니야.
모험이 날 부르네요.
와드 바꾼 것 같은데.
아직도 바다의 무게가
아, 씨, 또 들어와.
와, 안 살려줘.
아니, 흡수를 한번 해달라니까 리신이 그냥 무시해버리네.
진짜.
정신없.
근데 우리 지금 잭스키스가 있어갖고 질 수가 없어요. 어, 나미킬 나이스. 네, 들어가면 못해가 죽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리신이 너무 실망스럽긴 하다.
용감의 힘을 주세요.
그니까요.
보자마자 깔 수도 있는데. 약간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란 것 같아. 어, 그냥 미드 정글 그냥 딜을 싸게 하라고 생각해야겠다. 메이킹은 아예 없고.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저거는 이기지. 50 다 빠졌잖아. 떠시, 킬,
나이스.
블루? 알아서 오겠지 뭐.
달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